이번 시간에 이제 바로 이어서 어제 시험 봤던 110회 전산회계 2급 그리고 실무 중에 마무리. 자, 결산정리사항부터. 결산정리사항은 수동결산이 있고 끝나면 자동결산. 자동결산의 기대감이 있죠. 이게 뭔 소린가 모르면 실기 강의 들으러 오세요. 네이버 카페 김쌤 전산회계로 오시면 됩니다. 끝나면 F3 전표 추가 반드시 해줘야 돼요. 기억하시고 1번 딱 봐도 수동이네요. 기대감이 없잖아요. 소모품 얘기 나옵니다. 소모품을 구입하고 자산으로 처리한 금액 중 사용액은 7만원이다. 중요한 키워드는 자산으로 처리한이죠. 자산처리법. 그러면 구입할 당시에 차변의 소모품이었던 거죠. 차변의 소모품으로 처리했었고 구입할 때 당연히 미사용으로 했던 거죠. 사용되지 않은 걸로. 그랬다가 결산 때 가서 써서 없어진 만큼, 사용해서 없어진 만큼을 소모품비로 바꿔주는 회계처리. 이런 것들은 알아서 해주셔야 돼요. 알아서. 이거 모르면 곤란하옵니다. 아주 아주 곤란하옵니다. 아셨죠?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자산처리법과 비용처리법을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게 어떻게 나와도 나는 다 풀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정도는 고민 없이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일반전표 12월 31일. 12월 31일자. 여기는 뭐 다른 그 진짜 데이 백데이터가 아니랬죠? 예전에 시험 봤던 거 다른 걸로 한 거라. 자, 없었다 생각하고 대변으로 어느 면 차변 대변 순서는 상관없는 거 아시죠? 대변으로 소모품을 먼저 없애줍니다. 7만원. 그리고 차변에 소모품비인데 800번대. 회계 2급이니까 회계 2급에서는 800번대. 여기 판자 써 있는 게 800번대라는 뜻이죠. 판자 써 있는 건 800번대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두 번째. 이것도 저기 수동이네. 기대감이 없잖아요. 기말재고 대손 감가. 기대감이 없으니까. 자, 가수금. 가지극 큰 가수금. 가수금은 대변에 있는 겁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외상매출금을 회수로 밝혀졌대. 그럼 대변에 있던 거니까 없어지면 차변으로 와야 되겠죠. 이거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알고 보니까 외상값 받은 거다. 어려운 얘기 아니잖아요. 그래서 바로 적으면 되지. 가수금이 대변에 있었는데 없어지면 차변. 근데 왜 대변에 있었지? 그럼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공부를 안 했거나 안 배웠거나. 강의 다 듣고 오셔야 돼요. 카페로 오세요. 그럼 차변에 가수금, 가수금이 20만원. 그리고 대변에 알고 보니까 외상매출금 받은 거다. 거래처는 강원이었다. 됐죠? 끝. 이런 문제는 쉬운 겁니다. 이 문제를 어려운디 곤란한디 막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미리 예고도 안 하고 구독자도 별로 없고 또 빨간 글씨 휴일날이니까 어제 시험 보고 오늘 푹 쉬시나 봐. 아무도 안 오시네. 아무도 안 오셔도 열심히 할게요. 자, 열심히 하고 어쨌든 나중에까지 보시고 확정 답안은 확정 답안 나오고 나서 퀄리티 높게 높게 저희 카페에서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가답안입니다. 자, 다음 3번 현금과부족. 근데 현금과부족은 어느 변에 있었나 모르죠. 지금 차변인가 대변인가 몰라요. 판명되지 않았대. 그럼 자비이익이 되거나 잡이익이 되거나 잡손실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하냐? 지금 이 문제는 모르죠. 어느 변에 있었나. 그럼 잽싸게 메인 화면 가서 합잔을 열어봐요. 합잔을 열어서 12월 31일 딱 여는 거예요. 여기서는 아니요. 뭐 중요한 거 아니고 여기서 현금 과부족을 찾는 거예요. 근데 여긴 현금 과부족이 없어요. 왜? 이게 진짜 백데이터가 아니니까. 현금 과부족이 없어요. 근데 진짜 백데이터면 여기 현금 과부족이 있겠죠. 현금 과부족이 차변이나 대변에 있을 겁니다. 그걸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이 문제는 없었어요. 없었으니까 여러분은 그냥 그러려니 하시고, 아, 그럼 대변에 있었구나. 현금 과부족이 대변에 있었어요. 그럼 차변으로 없애주고 잡이익을 입력해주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현금 과부족이 차변에 있었으면, 현금 과부족이 차변에 있었으면 이걸 대변으로 없애주고 현금 과부족 없애주고 차변에 잡 손실로 입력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대변에 있었던 겁니다. 현금 과부족이 어느 변에 있었는지는 어디서 보라고요? 합잔, 합계잔 이산표. 아셨죠? 넘어갑니다. 요건 저희 기존에 입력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입력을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뭐 해볼까요? 대변에 있던 현금 과부족을 이때 현금으로만 입력하면 안 되죠. 현금 치면 현금이 됩니다. 따라서 현금 과까지 치든지 과부를 치든지, 요 금액이 20만 원이었나? 얼마였지? 모르겠어요. 대변에 자비익 쳐주면 됩니다. 됐죠? 10만 원이었네. 아, 그새 숫자는 제가 신경 안 써서. 됐죠? 10만 원. 넘어가고 그 다음 문제는 감가상각비 아싸 자동이네. 기대감이잖아요. 기대감. 기말 재고 대손 감가, 감가상각비. 자동입니다. 자동. 지금까지는 수동이었죠? 3번도 수동이었고 4번은 자동입니다. 그래서 결산자료 입력 들어가면 돼요. 물론 결산자료 입력 들어가는 게 자동이고 나는 전표에 수동으로 할 거야. 뭐 상관없습니다. 상관없는데 쉬운 걸 어렵게 할 필요 없지. 결산자료 입력 들어갑니다. 결산자료 입력 여기 메인 화면 여기 들어가서 엔터 엔터 치고, 아니요. 다른 거 보지 마시고요. 여기 판매비와 관리비 중에 반가로 4번 감가상각비가 있고 그 중에 문제에서 요구한 게 뭐뭐였죠? 문제에서 요구한 게 뭐뭐였어요? 차량하고 비품인데 여기는 여기는 있네. 차량하고 비품에다가 차량에다 60만원, 비품에다 50만원을 차례로 적어주면 됩니다. 적어주면 되지. 일단 다른 게 있나 없나 봐야 되니까 넘어갈게요. 없네? 없으면 여기서 그냥 전표 추가하면 되죠. 전표 추가해주면 됩니다. 전표 추가 예. 그리고 나오면 되죠. 그리고 일반 전표에 우리가 입력한 거 외에 자, 조회를 눌러보면 갑자기 분개가 여러 개 돼 있죠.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불러와주면 끝. 나오면 됩니다. 자, 마지막 조회 문제. 근데 장부 조회는 백데이터를 제가 만들 수가 없어서 정확한 답은 확인 안 되고 방법만. 6월 말 현재 외상매출금이 가장 적은 거래처의 상호와 금액은 얼마냐. 키워드.
키워드는 거래처죠. 문제에 거래처라는 글자나 거래처명이 나올 때는 거래처 원장을 보시면 됩니다. 거래처 원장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문제 답을 떠나서 자, 보는 방법은 자, 거래처 원장 여기로 옵니다. 여기로 와서 6월 말 현재잖아요. 그러면 0101에서 1월부터 회계기간 1월부터 12월이니까 0630, 그리고 계정과 외상매출금이면 108. 모르는 분들은 F2번 눌러서 검색하시고, 그리고 그냥 엔터 엔터 뚝 치면은 전체가 뜨잖아요. 이 문제 정답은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가장 적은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여기서 이 잔액이라는 글자를 클릭해 보면 오름차순과 내림차순으로 정렬이 됩니다. 이랬을 때 가장 적은 데는 여기네. 여기서는 다인인데 시험 문제는 드림이죠. 그죠? 이건 진짜 백데이터가 아니니까 볼 줄 아는 거 방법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닫고, 자, 됐죠. 넘어가고, 그 다음 상반기 1월부터 6월 중 복리후생비 지출액이 가장 많은 달의 지출액이 얼마냐. 키워드. 제 실기 강의 마지막에 제가 키워드 이거 한 적 있잖아요. 키워드 가장 많이 요런 말 나올 때는 총계정원장을 보시라. 총계정원장. 그죠? 총계정원장. 상반기 중에 자, 총계정원장 클릭합니다. 총계정원장이 여기 있죠. 총계정원장. 그래놓고 상반기니까 1월부터 6월 01, 01, 06, 30. 그리고 복리후생비니까 811 모르는 사람은 F2번, 811 모르면 F2번. 그리고 뒤에도 811 쳐도 되고 저같이 귀차니즘 있으면 그냥 엔터 치면 됩니다. 어차피 오른쪽 것만 보면 되니까. 제일 큰 달, 제일 적은 달 쭉 보이죠? 그 중에 물어본 게 가장 많은 달이니까 여기서는 그냥 2월인데 시험 볼 때는 물론 아니죠. 시험 볼 때는 몇 월이래요? 가장 많은 달 지출 2524래. 몇 월인가는 안 나오네. 몇 월인가는 안 나오고 2524래요. 어쨌든 여러분 그 조회하는 것만 알면 답은 찾아서 쓰면 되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6월 말, 6월 말 현재 차량 운반구의 장부금액이 얼마냐? 장부금액. 키워드는 장부금액. 키워드가 장부금액이죠. 장부금액이나 또는 통합계정, 뭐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이런 통합계정 이런 거 나올 때는 재무상태표를 열어봐라 이거죠. 재무상태표를 열어봐라 이거죠. 그래서 재무상태표를 열었을 때 6월 말 현재 06 6월 달도 딱 열었을 때 차량 비유동자산 중에 유형자산 중에 차량으로 갑니다. 여기 차량이 없네. 아, 여기 있다. 차량이 있네. 그럼 차량이 있고 감가 누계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 오른쪽에 있는 요 숫자가 바로 장부금액이죠. 자, 보이죠? 잠깐만요. 네, 이렇게 요거. 이게 취득원가고 감가상각 누계 오른쪽에 있는 요 숫자가 장부금액입니다. 요 금액이 장부금액. 당연한 거죠. 장부금액인데 물론 시험 문제 답에는 1600이래. 2200에서 600을 뺀 600을 뺀 1600이래요. 그래서 어딜 조회하는지만 알면 되잖아요. 자, 끝났네. 그러고 보니까 끝났네. 자, 이래가지고 다 끝났으면 원래 답안 저장하는 거 연습용 그게 없네. 아, 없지 참. 왜냐하면 지금 이게 진짜 시험 보는 백데이터가 아니다 보니까 답안 저장 이게 없어요. 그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건 확정 답안 나오면 제 카페에 김쌤 전산회계 카페로 오셔서 여기 기출문제 나중에 해설 강의를 퀄리티 좋게 스튜디오에서 찍어 올립니다. 그때 만나 뵙기로 하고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어제 시험 봤던 110회 전산회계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나중에 어디선가 또 뵙길 바라고 수고하셨습니다.